안녕하세요. 당신의 미래가 궁금해 당미궁입니다. 당미궁은 늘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커가는 콘텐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당미궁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개그맨으로 데뷔함과 동시에 승승장구하며 꽃길만 걸어왔을 것 같은 박수홍 씨는 예전부터 미담이 끊이질 않을 정도로 좋은 성품과 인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죠. 하지만 최근 안타까운 가정사로 끝내는 친형과 법적 대응까지 가면서 많은 분들의 큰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방송인 박수홍 씨는 과연 어떠한 사주이기에 이러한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것인지, 또 친형을 횡령 혐의로 고소한 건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한번 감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박수홍 씨 기본 사주입니다. 기본적으로 박수홍 씨는 보이는 이미지대로 바른 생활의 사람입니다. 나의 이미지, 명예, 명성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며 올곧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면이 있습니다. 다만 주위에서 융통성이 부족하다는 말을 들을 수 있으며 우유부단하며 외로움을 많이 탈 것으로 보입니다. 또 부모에 대한 효심이 크며 뼛속까지 효자일 것으로 감정됩니다. 금전에 대한 욕심도 좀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와는 별개로 금전관리가 허술합니다. 여기서 금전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박수홍 씨는 기본적으로 금전욕이 있지만 금전관리, 경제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돈을 벌어도 주먹구구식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모이는 돈보다는 나가는 돈이 많겠습니다. 또 살아가면서 이사에 대한 고충과 고민, 직장에 대한 고충과 고민이 항상 따를 것으로 감정됩니다. 그럼 현재 대운을 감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박수홍 씨는 51세에서 60세 운으로 현재 상황처럼 안타깝게도 굉장히 좋지 않은 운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로 한마디로 오랫동안 공들여 쌓아올린 성이 알고 보니 모래성입니다. 든든하게 믿고 의심치 않았던 소위 백이라고 할 수 있는 존재로부터 피해를 입고 속임, 사기를 당하는 운입니다. 이러한 대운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의 상황에 내몰린 것이 아닌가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기도 많이 죽고 눈치를 많이 보게 되겠습니다. 몸 여기저기 아프거나 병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건강관리, 스트레스 관리에 꼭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극도의 스트레스와 답답함에 집안에 있기보다는 밖으로 나돌게 되는 일이 많아지겠는데요. 이렇게 밖으로 나돌게 되는 행동은 오히려 마음의 평화, 위안이 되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너무 지쳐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일에 대한 의욕, 마음이 떴다고 감정됩니다. 나의 기반 전체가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는 상태로 무엇 하나 자리를 잡는 것이 쉽지 않겠습니다. 일도 하기 싫고 돈도 벌기 싫은 상태입니다.
친형과의 갈등에 대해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자면 박수홍 씨는 형과의 문제를 굳이 법정까지 가고 싶어 하지 않았을 것으로 감정됩니다. 어떻게든 원만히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이 컸을 텐데요. 결국은 고소라는 최후의 방법을 선택하기까지 굉장히 큰 결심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되었던 빠른 해결을 바라고 있지만 그것은 박수홍 씨의 개인적인 바람일 뿐 안타깝게도 친형과의 문제는 쉽게 해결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감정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박수홍 씨는 기본적으로 효심이 크기 때문에 원만히 해결하려 부단히 노력했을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 부모와의 관계 역시 불편한 상태로 순조롭지 않겠습니다. 그럼 과연 2021년은 박수홍 씨에게 어떠한 해가 될지, 친형과의 법적인 절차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감정해 보겠습니다. 이미 법적인 절차를 시작한 상태로 이대로 법적 싸움을 계속 진행하고 밀어붙이게 된다면 승소로 이어질 가능성은 있겠습니다만 법적 결과와는 상관없이 박수홍 씨가 중간에 포기를 하거나 싸우는 과정에서 명의 같은 큰 권한을 양보를 하게 된다든지 하는 식으로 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다시 말해 먹고 떨어져라 라는 식으로 법적 싸움을 중간에 포기한다고 선언하거나 또는 내 것이라고 믿었던 재산이 형의 명의로 된 것에 대해 찾으려다 포기하는, 즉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권한이라는 것은 박수홍 씨 자신에게는 인생의 전부라고 할 만큼 하늘처럼 크고 막대한 권한을 포기하는 일로 그만큼 굉장히 큰 결심과 희생, 양보를 하며 포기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다른 무엇보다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건 박수홍 씨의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건강에 대해 소홀히 하지 말고 잘 관리해 주시길 당부드릴게요. 그럼 과연 박수홍 씨는 이번 일을 계기로 꿈에 그리던 독립을 할 수 있을지, 또 앞으로 남은 인생의 반려자를 만날 수 있을지 다음 영상에서 박수홍 씨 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박수홍 씨가 원하는 대로 원만한 해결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무엇보다 건강, 병에 대해 간과하지 말고 잘 관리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송인 박수홍 씨의 사주 전반 및 2021년 한 해 운세, 그리고 친형과의 법적 싸움에 대해 감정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당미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